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사수자리분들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요번 열흘은, 음, 사람 때문에 울고 웃는 일, 음, 그런 일이 있는 열흘로 보여집니다. 우선 열흘 초반, 후반 요렇게 이렇게 나누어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어, 다른 걸로 보여지거든요. 요번에, 어, 근데 요번, 어, 열흘 초반에 좀 나타나는 분은요, 어, 나에게 그다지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는 않은 분이라고 나왔어요. 어, 뭐, 동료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나, 나와 또래의 사람이라고 보여져요. 나보다 뭐, 뭐 나이가 많이 많거나 뭐 상사, 선배, 부모님 이런 사람보다는 그냥 내 또래, 내 친구, 내 동료, 어, 그런 분들로 보여지는데, 어, 그냥 뭐 대놓고 나를 막 못 살게 군다 요거보다는 그냥 살살살 내 신경을 긁는 그런 행동을 많이 하실 걸로 보여져요. 음. 일 공부 관련이라면 같이 무슨 일을 하는 동료나 동급생 친구라고 한다면 살짝 나에게 거짓된 정보를 준다든지 뭐 자료를 주는데 한 장을 빼놓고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살짝 나에게 조금 못됐게 구는 그런 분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뭐 요거는 그냥 내가 잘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시기 질투 요런 거를 조금 나타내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나를 시기 질투한다는 거예요. 내가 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본인이 잘난 점이 하나도 없으면 나를 시기 질투할 사람이 어, 없어요. 시기 질투하지 않아요. 내가 잘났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면이 우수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시기 질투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요 카드 나왔을 때는 그냥 요런 나, 아, 내가 잘나서 나, 나를 부러워하는 친구가 있구나. 그냥 저 친구는 심보가 못 돼서 이렇게 내가 좀 무언가를 잘한다 그러면 칭찬해주거나 축하해주거나 그러면 좋은데 그러기는 배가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 질투하고 못됐게 막 자료 하나씩 빼놓고 주고, 음, 그럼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내가 부러워서 저러는구나. 어, 내가 역시 잘나긴 잘났구나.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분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저 친구가 내, 음, 뭐라 그럴까, 동기인데, 나하고 같이 입사한 동기인데, 혹은 내 바로 제일 친한 친구인데, 근데 제일 친한 친구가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럼, 어, 뭐, 그냥 나랑 조금 뭐 친한 음, 뭐랄까 무리에는 껴 있을 수 있겠지만 나와 제일 친한 친구 같지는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을, 이 사람에게 미련을 가지고 아, 저 사람이 나하고 동기니까 그래도 내가 챙겨줘야지 뭐 그런 생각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런 사람은 옆에 더, 그러니까 옆에 있어봤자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사람이에요. 내 신경만 계속 살살살 긁을 거예요. 음, 지금은 넘어가더라도 그 다음번에 또 어떠한 일이 있으면 또 나에게 이렇게 막 조금 좋지 않은 행동, 음, 그런 행동을 하실 가능성이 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정리하느냐 마느냐는 각자 본인이 판단하시겠지만 굳이 이 사람을 끌고 인연을 이렇게 이어갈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은요, 내 주위에는 좋은 다른 친구들도 많다고 이 카드가 지금 알려주거든요. 요 뒤에서는. 뒤에서 정말 친구, 또래, 음, 그런 사람이 나왔어요. 이 사람들과 오히려 즐겁게 일한다, 즐겁게 공부한다, 나의 외로움, 나의 고독함, 내가 감정적으로 조금 불안한 면이 있었다면 그런 감정도 다 보다듬어주고 치유해주는 그런 친구가 주위에 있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내가 이렇게 나를 신경 쓰이게 하는 친구, 이 친구하고는 지금 정리를 해도 괜찮다. 그래서 크로버가 나온 것 같아요. 어, 지금 이게 행운의 기회래요. 이 친구를, 이 친구를, 그러니까 이, 뭐 친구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 사람을 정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요번에 정리하지 못하면 다시 끌고 가야 된다. 이 인연을. 응? 뭐 이 사람이 나중에 무슨 개과천선을 해서 정말 어, 뭐, 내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관계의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관계의 사람이 될 수도 있겠지만 너무 멀어요. 너무 힘들고 멀고 그러기에는 내가 이 사람을 끌고 갈 뭐 이유가 없어요, 사실. 음, 그렇기 때문에 요 크로바 카드가 나왔을 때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좋은 사람, 좋지 않은 사람을 나눌 필요는 있다. 좋지 않은 사람, 나에게 있어서 좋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을 떠나보내면 그 빈자리에는 이렇게 좋은 사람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어, 이 나쁜 사람을 굳이 내 옆에 놔두면 그 자리에 다른 좋은 인연이 들어와도 자리가 없으니까 내 옆에 올 수가 없어요. 음. 좋지 않은 건 떠나보내라. 그러면 그 빈자리에는 새 사람이 들어올 것이다. 그 새 사람은 이렇게 좋은 사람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음. 내 감정까지도 보다듬어주는 사람, 그리고 동료, 학급 친구, 뭐 그런 관계의 사람일 거라고 지금 카드가 나왔거든요. 뭐 근데 생판 모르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이 떠난 자리에 누군가가 들어오는데 그 사람이 요번에 어떻게 하다 그냥 우연히 알게 된 사람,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쨌거나 지금은 기회다. 음, 정리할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정리해라. 무리해서 끌고 갈 필요 없다. 응? 어, 그리고 또 하나, 요게 사실은 사람으로 보이기는 해요. 사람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또 한 가지 가능성이 어, 있는 게 어, 일 공부 관련으로 잘못된 일이나 좋지 않은 일, 그런 게 나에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거 본인께서 걸러내셔야 돼요. 음, 사람이라면 사람도 걸러, 그러니까 선을 그어서 좀 멀리 하셔야 되고요.
요번에 나에게 무슨 일거리가 들어온다 그러면 내용을 꼼꼼히 살펴봐라. 나에게 있어서 불리한 것은 있는지 없는지. 그런데 본인께서 그걸 발견하신대요. 나에게 좋지 않은 항목이라든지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무리한 것을 요구하는 것, 그런 것을 본인께서 발견하고 수정을 할 수 있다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으니까 그 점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일, 만약에 이걸 일로 계속 본다면 일이나 공부에 있어서는 요번에 누군가와 함께 하세요. 그 사람이 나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줄 거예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어, 요번 건강, 요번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우선은 건강검진이나 무슨 무언가 진찰을 해서 결과를 요번에 토-, 결과 통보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요, 결과가 그다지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디가 많이 아프다 이렇게 그냥 확실히 병명이 나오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한 번 더 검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입원을 하세요. 뭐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이런 식으로, 응? 조금 병원에 다시 한번 신세를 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응. 그럼 뭐 입원하고 계신 분들은요, 요번 열흘 안에 뭐 수술 날짜가 잡힐 수도 있어요. 어, 그런, 어, 조금, 음, 음, 주의해야 하는 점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나는 건강검진 이런 거 안 했는데 하시는 분들은요, 요번 열흘에 뼈 관련으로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어디가 뼈가 부러진다든지 뼈에 금이 간다든지, 그러니까 건강관리를 하고 있는데 운동을 하고 있는데 너무 무리해서 하고 있다든지, 응? 발목을 삐끗했는데 살짝 그냥 삔 줄 알았는데 발목이 뭐 많이 이렇게 부러졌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골절, 뼈 관련으로 조금 주의해야 한다. 응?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거 뭐 운동, 뭐 운동하시는 분들도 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뼈 관련 주의하셔야 되는데, 운동 관련으로도 조금 잘 알아보고 선택해라. 요번 열흘은. 음, 하고 싶다고 아무거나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잘 알아보고 이것이 나에게 정말 무언가 무, 어떤 점이 필요한 것인가, 그게 뭐 운동이 되었든 영양제가 되었든 정말 꼼꼼히 살펴보고 결정해라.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 볼게요. 어, 금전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돈이 요번 열흘은 별로 없습니다. 음, 돈이 별로 없는데 넉넉하지 못한데 나갈 곳은 많다. 음, 그리고 고정비 지출, 그리고 뭐 어쩔 수 없이 써야 하는 그런 지출이 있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정말 낭비 혹은 뭐 내가 따로 사고 싶었던 거 이런 거는 요번 열흘 좀 꿈도 꾸기 어려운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요번 열흘은요, 미리미리 계획을 세우시고요, 저기 가계부 잘 쓰면서 그리고 절약하면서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가 돈을 갚기로 했어요, 요번 열흘에. 그러면 못 갚을 가, 그러니까 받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리고 또 누가 뭐 돈을 갚기로 했는데 갚는다고 했는데 다 갚지는 못하고 막 한 삼십 퍼센트만 갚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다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 어, 일 공부 관련은 확실히 재능이 있는 분이세요. 일 공부 관련 쪽으로는 어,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시기 질투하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어, 능력, 재능 기부를 하래요. 요번 열흘. 음, 내가 무언가 잘해. 본인이 일이든 공부든 어떠한 걸 내가 참 능력자야. 아주 잘해요. 그러면 주위에서 막 도와달라고 할 거예요. 이것 좀 알려줘, 저것 좀 알려줘, 이거 일하는데 같이 좀 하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튕기지 마시고요. 어, 도와주세요. 어, 그것이 본인을 위해서 더 좋은 일인, 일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다 내가 이걸 잘해, 이걸 잘하는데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게 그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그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가. 그것까지 완벽하게 해낸다면 그 지식은 완전히 나의 것이 되잖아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마지막 단계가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주는 것. 어, 요번 열흘 본인께서 충분히 그것을 활용해 보실 수 있어요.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주면서 여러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한층 더 내 지식과 내 경험 이런 거를 더 탄탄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 그럴 기회가 충분히 요번 열흘은 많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하는 게 좋다. 물론 일을 여럿이 함께 하면 그 중에 한 반절 이상은 본인이 거의 하시는 거겠지만 그래도 그것이 나에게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운, 어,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 뭐 결혼 카드입니다. 결혼 이야기 조금 사귄 지 오래되신 분들 결혼 이야기 꺼내봐야지 하시는 분들은요, 요번 열흘에 이야기 꺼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서로 이렇게 막 날 세우면서 이렇게 싸우면서 진행시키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서로 서로 이렇게 서로 만약에 뭐 같은 의견이라면 사-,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조금 의견이 달라도요, 서로 얼굴 붉히지 않고 서로 서로 입장을 이해하면서 어, 좋게 좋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보여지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야기 한번 해보는 거, 결혼 이야기. 그리고 이제 사귄 지 얼마 되지 않는 커플들도요, 요번 열흘 상당히 좋습니다. 두 분이서 감정적으로 교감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음. 감정이 풍부하다, 러브러브한 감정이 아직도 그대로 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솔로이신 분 솔로 탈출 가능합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이 주위에 생긴대요. 음, 음, 어, 이미 우리가 썸을 타고 있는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요. 서로 서로 관심이 있는 사람인데 그냥 나는 좋은 호감을, 호감을 느끼고 있는데 저쪽은 어떤지 모르겠어 라고 느끼는 분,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둘이 기회가 생긴다고 해요. 두 분이서 이야기할 기회가 생긴다고 하니까 한번 이야기를 잘 해보시면 어, 감정적으로 뭔가 많이 통한다 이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솔로 탈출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역시 대인관계운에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 사람들과 교감을 잘 하신대요. 음.
이거는 동네 친구뿐 아니라 우리 그냥 뭐 비즈니스적, 정말 계산적, 그럼 어떠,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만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도 함께 잘 지내신대요. 요번 열흘은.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내가 이 사람을 개과천선, 그러니까 조금 이, 이런 행동하지 못하게, 이 친구의 본성이 나쁜 건 아닌 걸 내가 알아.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와 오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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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제했던 시간도 오래 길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와 내가 지금 정리하는 것이 너무 아, 안타까워 라고 생각을 해서 끌고 가야지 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대요. 그런데 그거는 정리하시는 게 맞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뭐 그건 뭐 제가 이제 결정은 본인들께서 하시는 거니까는요. 음, 뭐 카드 흐름으로 봐서는 그냥 조금 정리하는 것이 낫겠지만, 내가 감정적으로 아직 그래도 난 저 친구에게 뭐 친구로서, 지인으로서 그런 우정이 아직 있어, 아직 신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조금 남아있어. 그렇다면 뭐 그냥 그 인연을 이어가셔도 됩니다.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음, 뭐 이분뿐만이 아니라 이, 아까 이러한 사람하고도 요번 열흘은 본인께서 교감을 잘 하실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좋은 사람, 좋지 않은 사람, 뭐 여럿과 함께 잘 지내실 걸로 보여져요. 어, 대인관계 뭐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런데 사실 심볼론에서도 지금 그렇게 나왔네요. 헤어져야 한다. 빠이빠이 헤어진, 빠이빠이 해야 된다. 헤어질 결심을 해야 된다. 어, 누군가와는 헤어진대요. 마음 정리를 하신대요. 이게 꼭 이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요번 열흘 동안 이 일만 일어나는 건 아니니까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날 텐데 미련을 버려라. 헤어질 땐 헤어져야 된다. 끝날 땐 끝내야 된다. 응? 그렇게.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느낌이 들 거예요. 음. 억지로 헤어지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하고는 언젠가 정리가 되겠구나. 혹은 아, 이, 이, 이 일은 이제 내 손에서 떠나는구나. 이런 걸 본인께서 감으로 느끼실 거예요. 어, 그럴 때는 그 감을 믿으세요. 헤어지는 게 맞다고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주역괘, 어, 지산겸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요 겸자, 요거는 겸손하다, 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대인관계 괘예요. 음. 어, 여러 사람, 그러니까 뭐 사회생활 하는데 혼자 하시는 분은 안 계시잖아요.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지내야 되잖아요. 어, 그럴 때 사람과 어울린, 그러니까 어울리는 데 있어서 요거는 이제 상대방을 항상 존중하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된다. 음, 음. 그 마음을 갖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무례하게 군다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고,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내가 겸, 내가 잘났지만 겸손하는 그런 자세로 사람을 대해야지 내 운기가 올라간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 절대로 앞뒤가 달라서는 안 돼요. 어떠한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앞뒤가 다르면 큰일 나요. 요번 열흘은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앞과 뒤 행동이 같아야 한다. 음. 근데 그거는 요번 걱정이 없는 게요. 요 카드를 보면 걱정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인연을 끊어내야 한다 하는 사람에게도 미련을 가지고 이 사람을 끌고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득한 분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뭐, 음, 여러 사람과 정말 잘 지내고 싶으실 거예요. 요번 열흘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 앞에서 오늘은 웃고 집에 가서 흉보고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음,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요번 열흘 운기가 좋아질 거다. 이미 좋지만 더 좋아질 거다. 당신이 하는 자세에 대해, 태도에 따라서. 어, 하지만 요번에 나쁜 태도로 사람을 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어, 좀 그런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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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뭐, 뭐가 있을까? 음, 어, 요게 겸손하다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겸손함을 취하는 것, 그러니까 그게 내가 막 앞에 나 앞장서서 내가 리더가 꼭 돼야 되고, 내가 막 주도권을 잡아서 이렇게 휘어잡아야 되고, 절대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요번엔 오히려 나서지 마세요. 어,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맡은 건 하셔야 돼요. 나서지 마세요라고 해서 뭐 아무것도 안 한다 이게 아니고요. 본인이 맡은 건 본인이 하셔야 돼요. 대신에 굳이 내가 뭐 리더가 돼서 사람들을 끌고 나가고 그럴 필요는 없다. 요번 열흘 오히려 내가 할 일을 조용히 묵묵히 하는 것, 그러면 주위에서 그걸 다 보고 있을 거예요. 어? 내가 지금은 눈에 띄지 않더라도 내가 그냥 내 자리에 조용히 앉아서 내가 할 일만 하고 있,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눈에 띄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내 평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주위에서 다 보고 있어요. 어, 다 알기 때문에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일 공부 관련도 능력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응? 내가 굳이 나서서 어, 나 여기 있어요. 나 이런 거 잘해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그러면 조금 점수가 깎일 것이다. 요번 열흘은 그냥 묵묵히 사람들과 어우러져서 잘 지내면서 내가 할 일을 그냥 성실히 해라. 그러면 운기가 따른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